바나나 발효에 대해서 바나나 발효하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바나나 발효 시에는 일단 바나나하고 EM하고 유리병이 준비되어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랩을 끈적끈적 끈적임이 있는 접착력이 있는 그런 랩을 하나 준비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바나나만 꼭 해야 되냐라고 방송에서도 패널분들이 물어보셨는데 다른 과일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발효 시에 과일들이 원래 과일에도 산이 있는데 발효 시에도 산이 생기기 때문에 막상 발효를 해서 먹어보니까 먹기가 좀 상당히 불편했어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먹기가 불편하면 좀 힘들잖아요. 근데 바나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3년 전에 처음 이 바나나 발효를 했을 때는 바나나가 그다지 크게 유행이진 않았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바나나는 식이섬유도 많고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훌륭해서 공복감 해소에도 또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또 당도도 높고 그래서 여러 가지 과일을 하다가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또 바나나를 또 사시사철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바나나를 가지고 제가 해봤는데 너무 새콤하고 달콤하고 맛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바나나를 권장해 드리는데 그 외에 다른 열대 과일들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외에 좋아하는 과일이 있으면 굳이 신맛이 나도 상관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되고요. 신맛 때문에 내가 꿀을 약간 타서 먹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꿀을 타서 다른 과일을 해 드셔도 됩니다. 근데 바나나는 굳이 다른 거를 첨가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당도가 높기 때문에 미생물에 아주 귀한 먹이가 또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은 얘가 이엠 치즈도 그렇고 또 바나나 발효도 그렇고 얘가 발효하는 과정에서 미생물들이 분해를 하잖아요. 그 때문에 저처럼 소화기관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발효 이런 이엠 바나나나 또는 이엠 치즈 같은 경우를 드시면은 굉장히 속이 좀 편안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는 델몬트, 일반 가지고 있는 델몬트 바나나입니다. 델몬트 바나나인데 세 송이가 500g이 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세 송이나 네 송이 정도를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434g 정도가 나오고요. 얘는 델몬트보다 조금 더 가격이 훨씬 비싸더라고요. 감수광이라고 해서 나오던데 당도도 훨씬 높고 여러 가지가 더 맛있다고 했는데 얘가 아까는 재보니까 제가 예, 500g이 얘도 채 안 되네요. 예, 지금 보면은 감수광 같은 경우는 한 2개, 얘는 3개, 해서 3개나 4송이. 얘 같은 경우에도 요 크기로 3송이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요즘 같은 날씨에는 너무 많이 해두시면 계속 발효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시큼해요. 보관 시에는 이엠치즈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실온에서 보관을 하게 되면 계속 발효를 해서 하루도 채 발효, 요즘 같은 날씨에는 하루 정도 겨우 발효, 보관이 좀 가능한데, 대체적으로 그냥 실온보다는 요즘 날씨에는 냉장 보관을 하셔서 놔두시는 게 좋고, 이엠치즈와 마찬가지로 얘도 드시기 전에 두세 시간 전에 다시 실온에다가 놔두시면 얘가 계속 또 발효를 합니다. 때문에 같이 미생물을 섭취를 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제 감수광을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약간 저혈당 증세들 같은 경우가 있어서 많이 피곤하면 당을 많이 찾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많이 당도가 높은 바나나를 선호해요. 말씀드렸지만 바나나는 이렇게 까뭇까뭇하거나 요보다 더 새카만, 그래서 마트에서 막 할인 엄청나게 하잖아요. 그런 바나나가 사실은 더 사용하기 좋습니다. 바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건 가져오셔가지고, 아니면은 이렇게 좀 후숙을 좀 시켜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바나나 같은 경우에는 우유하고 다르게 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요즘 날씨에는 가스가 차요. 가스가 생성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그릇에 2분의 1이나 3분의 1 정도만 채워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막 계속 2배 가까이 정도가 이제 팽창이 되거든요. 얘를 믹서기로 갈아주셔도 돼요. 믹서기로 이렇게 갈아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이 용기에다가는 얘가 핸드 믹서기가 들어가지 않아서 그릇을 좀 옮겼습니다. 처음 방송을 하다, 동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실수가 많아서 이해해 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송에서처럼 간단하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렇게 하시면 아무래도 좀 씹히는 맛이 있겠죠? 아이들이랑 같이 드실 때는 그냥 곱게 갈아셔도 되고요.
이게 다른 바나나는 굉장히 과육이 부드러운 반면에 이 바나나는 조금 과육이 되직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줌마가 되다 보면 예전에 친정 엄마가 김장김치를 하면 손에 묻은 양념을 탈탈 털어서 넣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왜 지저분하게 그렇게 하냐고 하지 말라고 맨날 그랬는데, 저도 이제 나이 들고 하니까 이런 데 묻어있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아깝고 안타깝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또 똑같이 3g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0.5g 정도 되는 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0.5g이라서 6스푼을 넣었어요. 그래서 500g당 대략 3g 정도를 넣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분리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긴 통에다가 넣는 겁니다. 처음부터 핸드 믹서기가 들어가는 용기에다 넣어주시면 저처럼 이렇게 두 번 할 필요는 없어요. 처음에 찍었던 동영상이 제대로 찍히지 않아서 지금 제가 다시 찍느라고 그릇이 없더라고요. 사실 직장 다니면서 이거 하기가 좀 많이 어려워요. 하지만 분명히 많은 분들이 정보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합니다. 자, 이건 그릇이 많이 큰데 반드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3분의 1 또는 2분의 1만 넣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안 그러면 얘가 좀 있으면 차면 그때도 이제 제가 2배 이상 부풀어 오른 거를 발효가 되었을 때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반드시 이렇게 밀착력이 있는 랩을 사용하셔서 공기를 차단시켜 주세요. 차단시켜 주시고 이제 이 상태에서 따뜻한 곳, 전자레인지 현재 사용하지 않는 곳 안에다가 넣어두시든가 집안에서 가장 따뜻한 곳, 오늘같이 좀 서늘한 날씨에는 가장 따뜻한 곳이 좋고요. 빨리 발효시키겠다고 햇볕이 드는 곳에다 놔두시면 절대 안 돼요. 때문에 이엠 치즈도 그렇고 이엠 발효 시에는 반드시 햇볕이 없는 그늘지고 따뜻한 곳에다가 발효를 시켜야 잘 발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2배 이상 부풀었을 때의 모습을 제가 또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루가 꼬박 지났습니다. 저희 동네는 지금 바람이 불어서 상당히 새벽엔 추워요. 자, 어제 만들었던 바나나인데요. 바나나 이엠 주스인데 보시면 어제보다 근 2배, 어제는 한 요 정도 처음 만들었을 때 왔었는데 현재 건 2배 이상이 2배 좀 넘게 발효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뽀글뽀글 요렇게 잔 기포들이 생겨나 있죠? 요 기포들이 생겨나야 정상적으로 발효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냉장 보관을 하셔서 드시는 게 좋은데, 말씀드렸지만 냉장 보관 시에는 이엠 미생물들이 휴면기나 아니면 또는 죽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요즘 같은 날씨에는 한 두세 시간 정도 있다가 드시면 다시 한번 휴면기에 접어든 미생물들이 또 활발하게 움직이거든요. 요즘 같은 날씨에, 이렇게 더운 날씨에 바깥에다가 놔둘 경우에는 얘가 계속 발효를 해서 특히 만들자마자 바로 드셔야지 돼요. 실온에서는 더운 여름에는 보관을 할 수가 없습니다. 겨울 같은 경우에는 괜찮겠죠. 겨울 같은 것에는 좀 서늘한 곳에 놔두면 발효 상태가 일단 더디게 진행되기 때문에 겨울에는 좀 서늘한 곳에다가 보관을 하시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냉장 보관을 하셔야 만들어 두고 2, 3일 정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엠 발효 효소하고 다르게 만들어서 바로바로 드시는 것이 가장 미생물을 많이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냉장 보관을 하셔야 또 좀 드실 수가 있고, 또 중요한 거는 이 같은 경우에 만들어 놓고 적은 양을 만들어서 드셔야지 너무 많은 양을 만들어 놓고 드시면 과발효로 인해서 위에 자극도가 좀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조금씩 소량씩 만들어서 드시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